제가 지금 국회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노웅래 국회의원 예, 체포 동의안 기타 범죄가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 한동훈 법무부 장관께서는 지금까지 이렇게 예, 증거가 명백한 일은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예, 국회의원들 같이 아무래도 국회의원이니까 웅성웅성 어, 소리를 지르고 하는 음, 목소리가 카메라에 찍히는 것 같습니다. 또 들리고 있고, 우리나라 법치국가 민주주의에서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잘했으면 잘했다, 이런 나라가 아닙니까? 잘못을 잘했다, 이런 나라는 저도 처음 겪는 것 같습니다. 언제인가는 몰라도, 언제부터인가는 몰라도 예, 죄인이 큰 소리치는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이게 올바른 나라입니까? 예? 국회의원들이 국민이 뽑아줬는데 일을 잘해라 뽑아줬는데도 불구하고 어? 웅성웅성 잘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까 지금? 너무 황당해서 저도 어, 유튜브 어, 많은 분들한테 좀 들려주려고 좀 찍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아, 산행을 하는 도중에 듣고서, 그럼 한동훈 법무장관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국회에 와서? 정신들 차리시고, 국민이 지금은 수준이 국회의원들보다 높습니다. 과거의 국회의원들은 우격다짐하면 모든 것이 덮어지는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 국민들은 훌륭한 분들 정치 안 한다고 합니다. 왜? 더러워서 판단 못하고 무식하고 파렴치하다고. 정신들 차리실 그 모습이 언제 올지 몰라도 더러운 쓰레기 같은 그런 목소리 내지 말기를 바랍니다. 한동훈 장관 화이팅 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을 많이 눌러서 이런 분들을 퇴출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앞으로 유튜브들이 많이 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